사쿠라텐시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다 한 너는 내 영상을 볼 자격이 있다. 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, 사쿠라 텐시입니다. 자, 오늘 여러분들과 같이 해볼 컨텐츠, 어, 로블록스가 돌아온 기념, 어, 거기 중에서 제가 요즘 즐겨 하고 있는 게임 하나를 해볼 건데요. 이 게임은 아일랜드라는 로블록스 게임입니다. 네. 아마도 로블록스가 돌아온 기념으로 영상을 찍은 거지만 영상이 올라갔을 때는 아마 며칠 된 후일 겁니다. 자, 그럼 음, 아일랜드 브이로그라고 해야 되나? 그런 느낌의 영상 시작합니다. 참고! 이 아일랜드 섬은 저 혼자 만든 것이 아닌 당근이와 함께 만든 것입니다. <laughs> 자, 우선 저는 여기다가 많은 꽃들과 산호초를 이렇게 심어놨고요. 잠깐만요. 이거 좀 캐줄게요. 어이, 흙, 흙을 팔라는 건 아니었는데. 이렇게 거리에다가 꽃과 나무를 양쪽에 심어놨습니다. 여기는 당근이 수고비이자 여기 아래는 구멍이 딱 한 칸으로 파져 있는데요. 이거는 맨 처음 스폰될 때 여기서 태어나기 때문에 이렇게 해둔 것입니다. 자, 여긴 손님방이고요. 여긴 주인방입니다. 여기서 돌칼이 버려졌고요. 여기 안에 여러가지 기구, 아니 기구 맞나? 기구. 어, 그래요. 그런 느낌들이 다 들어있습니다. 아쿠아마린 검이랑 마법부책 그런 게 있습니다. 여기에는 상자방인데요. 여러 가지를 다 넣어놨습니다. 침대에서 이렇게 편안하게 누워서 잘 수 있고요. 옆에는 이렇게 식물 하나를 심은 화분을 놔뒀습니다. 밑에 카페트 좀 보세요. 얼마나 아늑한가요? 옆방에도 이렇게 침대 하나만 놔뒀습니다. 여기 이거는 모닥불이고요. 화로, 화로. 이거는 돌 가능, 아, 나무나 그런 거를 여기 넣어서 익혀주면, 익혀준다고 말해야 되나? 익혀주면은 오크 널판지를 만들 수 있습니다. 이거는 맨 처음부터 시작할 때 주는 작업대고요. 여기서 만들, 여기서 만든 작업대 티어 일이라고 말할 수 있죠. 이건 티어 이, 티어 삼. 분명 옛날엔 티어 삼까지밖에 없었는데 이제 티어 사까지 생겼어요.
아, 갑자기 옛날 얘기하니까 내 옛날 아일랜드 실종됐지. 여기는 가구 작업대고요. 이거는 음식 만드는 탁자인 것 같아요. 여기는 염색하는 곳 작업대인데 아직 한 번도 사용 안 했어요. 우선 저기로 갈까요? 여기로 갈까요? 여기로 먼저 갑시다. 네, 이게 도대체 저는 뭔지 모르겠고요. 아는 사람은 댓글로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거는 큰 상자입니다. 아무것도 안 들어있네요. 왜지? 저도 몰라요. 아마 여기에는 엄청나게 많은 양의 철과 여기엔 석탄이 하나도 아, 하나도 안 들어있을 예정입니다. 참고로 여기서 수동으로 하나, 수동으로 할 수 있어요. 자리가 너무 좁으니까 대나무로 자리를 넓힐게요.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. 여기서 가운데 서갖고 이렇게 수동으로 해도 됩니다. 다 했어요. 한번 그러면 여기를 한번 볼까요? 와우! 그래서 석탄을 다시 한 번 더 추가해주고요. 열일하네요. 그럼 여기는 여기까지만 보고 다음 장소로 넘어가 볼게요. 저기는 또 저 빨간 색깔 뭐 있는 게 있고요. 귀찮아서 아직 아니었어요. 여기에는 석탄 운행하는 이런 느낌? 석탄이 매우 많아지고 있습니다. 응? 당근이가 석탄 이거 두 개 더 설치해줬네요. 고마워. 언제 설치해줬는지 저도 모릅니다. 여기는 철토템이고요. 사실 철토템 필요 없어요. 그래가지고 오늘은 이걸 옮겨보겠습니다. 좀 답답하죠? 네, 답답하라고 그러는 거예요. 저기로 얼른 넘어가 보고 싶죠? 아, 벌써 보여드렸네. 이 석탄 토템, 아니 석탄 토템이래. 석재 토템. 전 절대 캐지 않아요, 석탄은. 이건 사과나무고요. 벌집이 매달려 있네요.
벌써 저기 소가 보이시죠? 여기는 농장입니다. 소 두 마리랑 닭 한 마리밖에 없어요. 자고 있으니까 깨우진 않을게요. 이거 누가 파놨어. 이 토끼는 왠지 모르... 응? 토끼가 왜 이렇게 많이 늘어났지? 뭐지? 저도 모르겠고요. 저는 어, 우선 여기 포도가 이렇게 있습니다. 포도 씨를 다시 심어줄게요. 아, 저는 참고로 여기서 잘 일하지 않습니다. 저는 여기에 당근은 특히 더 안, 그, 심고 막 그거 하지 않습니다. 토템이 많거든요. 자, 토템한테 딱 얻은 당근들만 봐도 백이십삼 개입니다. 그럼 밀은 여섯 개, 토템이 여섯 개밖에 없지만 한번 해볼게요. 사실 아까 아침에 한번 이거 밀어줬어요. 싹 밀어주고 다시 심은 거거든요. 밀을 한번 볼까요? 육십육 개. 토마토는 별로 없을 거예요. 여섯 개. 저는 지금 말하자면은 소나무들이 이렇게 딱 세워져 있고요. 무, 감자, 감자, 밀, 무, 토마토, 수박, 호박, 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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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나무, 밀, 당근, 당근 토템, 포도. 어, 뭔가 딱 책 같은데 보면은 이렇게 단어 콕 집으면 얘기해주는 그런 느낌? 그 펜 느낌 같다. 소나무, 돌, 소나무, 돌, 돌, 돌. 이게 뭐였지? 헐, 나 씨 얻었다. Redberry seed, redberry seed, 블루베리, redberry seed. 짭짭. 에, 먹었어. 잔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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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끼, 토끼, 석재, 석재 토템, 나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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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과나무, 사과나무, 자작나무, 석탄, 석탄. 이거 철, 철 갑자기 왜 있냐? 옆에서 티치가 자고 있는데 맛있는 거 먹는 꿈 꾸나 봐요. 자, 그럼 다 둘러본 것 같죠? 안녕!